안녕하세요. 시간표 도우미 웹사이트 프로젝트 시도입니다. 저희는 홍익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신동원, 최성혁, 도은채입니다. 코로나19가 유행한 2020년부터 2년 동안 많은 대학에서 비대면 강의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동안 학생들 간, 선후배 간 오프라인 교류가 줄어들면서 학생들은 특히 시간표를 짜는 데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시간표를 짜는 데에는 복잡한 커리큘럼과 졸업 요건, 학교 생활에 대한 다양한 요소가 반영되어야 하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에 저희는 일단 복잡한 커리큘럼과 졸업 요건을 분석했습니다. 모든 과목은 교양 필수, 전공 필수, 핵심 교양, 전공 선택, 일반 교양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졸업 요건에 필수적이며 영역으로 구분되어 있는 교양 필수와 핵심 교양의 각 영역에 대한 수강 여부를 회원가입 시에 파악하여 이후 수업 추천에 반영하고자 합니다. 또한 1, 2학년을 중심으로 수강하는 교양 필수와 전공별로 학년 학기에 정해져 있는 전공 필수를 우선시하여 시간표에 추가하는 것을 돕고자 합니다. 그 다음 페이지에서는 교양 필수, 전공 필수에 전공 선택까지 합하여 추천하고자 합니다. 그 다음으로 우선순위인 일반 교양은 검색과 탐색을 통해 학생들이 선택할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 강의실 거리, 점심시간, 공간과 같은 학교 생활에 대한 요소들은 시간표를 짤 때 실시간으로 피드백 될 수 있도록 하여 사용자가 반영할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시간표를 짜고 나서도 게시판에 공유하며 서로의 시간표를 참고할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저희는 각 기능들에 대한 use case diagram을 작성했습니다. 회원가입, 로그인과 시간표 만들기, 과목 추가하기, 과목 탐색하기 등의 기능을 use case로 작성한 후 각 use case에 대한 sequence diagram과 use case description을 작성해 클래스 다이어그램으로 전체 설계에 대한 초안을 작성했습니다. 설계를 바탕으로 페이지 디자인을 진행하고 Figma를 활용해 prototyping을 진행했습니다. 전체 프로젝트에 대해서 데이터와 기능, 유저의 관계를 구조도로 작성했습니다.
회원가입 기능부터 본격적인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Username, 패스워드, 전공과 학년을 포함한 테이블로 user 테이블을 구성하였습니다. 정보를 서버로 전송하면 각 유저의 ID 값이 부여되고 사용자의 데이터가 저장됩니다. 유저는 회원가입 시에 학번을 입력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전공과 학년을 선택한 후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다음 화면에서 필수 교양과 핵심 교양 연계 수강 여부에 대한 선택을 하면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등록한 학번과 비밀번호로 로그인하면 필수 과목을 선택하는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각 과목의 데이터는 MySQL을 기반으로 작성되었습니다. MySQL에서는 커리큘럼과 user, 과목과 시간표에 대한 테이블들을 관리합니다. 이 정보들을 바탕으로 필수 과목에 해당하는 과목들을 조회하여 리스트로 보여주기 위해 JPQL where문을 작성했습니다. 조회된 데이터의 결과입니다. 사용자는 수강하고자 하는 필수 과목들을 모두 선택한 뒤 시간표를 짜는 화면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선택했던 필수 과목들이 포함된 시간표가 보여집니다. 화면 오른쪽 추천 영역과 탐색 영역에서 과목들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과목을 선택하면 과목의 수업 시간과 요일에 맞는 위치에 div 형태로 출력되고 서버로 데이터가 전송됩니다. 우측 하단에는 키워드 또는 검색으로 과목들을 탐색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간표 도우미 웹사이트 시도 프로젝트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